근데 어렸을 땐 진짜 가족이셔도 제가 웬만하면 부부는 그냥 들여보내드리는데.
완전 초록초록이야. 심심해, 주원아? 할 거 알려줄까?
빠밤. 오! <laughs> 대박 사건.
난 얘 잘 먹는 것 같아.
음, 네가 다섯 중에 제일 잘 먹는 것 같아. 그 다음 나도.
야, 어렸을 땐 그렇게 안 먹어도 난리를 치더니만.
아니, 파맛첵스 바보야.
파맛첵스를? 어. 그래, 알았어.
짜증나.
<laughs> 저 이거 사실을 얘기해줬는데 왜 짜증내고 난리야?
문맥에 안 맞는 대화였잖아. 나는 솔직히
쑥떡 어때?
맛있어.
파맛첵스는 가져가서 다 안 먹을 것 같아. 동별아, 동해 강릉 가는 케이티엑스, 아, 동해 가는
이거 어제 운동 끝나고 수연이 언니가 사줬는데 장블랑제리 맘모스빵. 이거 말고도 크림빵이랑 초코파이 사줬는데 아침에 이거 조금 먹고 운동 갈 거예요. 진짜 맛있어요. 갑자기 운동이 가고 싶어지는 맛이에요. 맛있다!
진짜 맛있다. 음, 음, 최고다. 사실 어제 밤에도 살짝 먹고 잤거든요? 근데 얼려 먹으니까 크림이 진짜 달아졌어요. 진짜 맛있다. 안녕. 지금은 네 시 오십이 분. 오늘도 너무 일찍 일어나서 <laughs> 오늘은 아침 모이로 장블랑제리 또 먹고 생크림빵 얼린 거. 그리고 오늘은 다시 안 잠들고 아침 운동 꼭 가보려고요. 시월! 장블랑제리 빵이 맛있어요. 크림빵은 약수역에 빵공터라는 데 있는데 거기 게 진짜 크림이 엄청 많거든요. 약수역 살 때 그거 먹다가 살쪘지. <laughs> 도서관 간다고 하고 맨날 거기서 빵 사 먹고 집에 와서 또 올려놓고 아침마다 꺼내 먹고 행복했죠. 그 빵을 살 수 있는 시간대가 있거든요. 핫해가지고 항상 그 시간에 갈 수 있었죠.
오늘 아침 먹을 거는 그래놀라랑 요거트 무지방으로 바꿨어요. 그리고 과일 무화과랑 복숭아. 저 원래 딱복파인데 본가에 내려갔을 때 가져온 건 물복이에요. 그래놀라는 아, 그래놀로지라는 회사 거 사봤는데 되게 바삭바삭하고 카카오 파우더로 버무린 맛인데 단맛이 진짜 많이 안 나요. 근데 이 바삭바삭한 게 약간 딱딱한 조리퐁 먹는 <laughs> 느낌이에요. 어, 맛도 약간 조리퐁이랑 비슷해. 콜레스테롤도 없고 트랜스 지방도 없고 뭐 합성 첨가물도 안 들어가고 저당, 저염에 저탄수, 저지방이라고 돼 있거든요. 일단 곡물로 만든 거니까 저탄수라고 해도 탄수화물이 제일 높아요. 그래도 맛있습니다. 쿠팡에서 종류 네 가지 있던데 다 종류별로 시켜서 먹어보려고. 시나몬만 또 먹어보고 싶어. 무화강. 음. 안녕.
먹어야지. 먹어야지, 먹어야지. 약간 높이를 올려주면 안 되는 거야?
아, 섞어야 되나?
좋아. 먹고 싶은 대로, 내 맘대로, 내 뜻대로. 웃겨.
좋아, 좋아, 노예비.
옆에서 시강하는 면발.
음! 나는 물회에다가도 참기름 넣는 거 좋아하거든?
아, 맞아, 맞아.
근데 약간 그런 맛이야.
약간 맵지 않은. 엄청 셔.
셔?
근데 맛있다.
만두 신 거 안 좋아하잖아.
근데 맛있어. 뭐라 해야 탄맛이 좀 덜 돼. 엄청 가벼운 느낌. 진한 맛이 일도 안 나요. 근데 약간 지금 별이랑 닮았다.
어, 지금 나.
이렇게 해줘.